옥상에서 뭘 키우는 게 음식물 쓰레기가 해결이 다 됩니다.
네. 뭐 그런 것도 있죠.
예, 거기다 딱 그냥 다 넣으면은 그만큼 딱 좋을 수가 없어요.
그렇죠. 지렁이가 먹고 거름되고, 뭐 사실 그게 자연순환이죠.
예. 예.
솔직히.
오, 날씨 진짜 너무 좋네, 너무 좋아. 와, 또 구름 또 저기 작품 하나 만들었다, 구름.
그러네.
구름이 아주 그냥.
아, 양털 구름 이름 하나 보네.
아, 구름 이런 게 진짜 그 하나의 작품 같습니다, 작품.
아니, 이렇게 이쁘게 나올 때가 있어요.
예. 저 멀리 있는 저 구름도.